명예훼손으로 원래 경찰에서 송치가 됐던 의뢰인인데요. 제가 불송치로 바꾼 그런 케이스입니다. 경찰 단계에서 송치를 내렸던 게 불송치로 바뀌긴 쉽지 않은데요. 어떤 부분들을 공략했냐면요. 특정 집단에서 그 집단의 어떤 불합리한 부분에 대해서 비리를 조금 폭로를 했습니다. 비리를 저질렀다라고 지목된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뭐 명예훼손을 했다라고 해서 걸었던 부분입니다. 어떤 부분을 걸었냐? 이제 유명 이제 방송사 유튜브 댓글에 그러한 내용을 적었던 것입니다. 그대로 물증이 댓글단에 남아있는 상황이었고요. 누가 달았는지도 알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어떻게 하면, 어떻게 해서 피해갔느냐면요. 비방의 목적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. 비방의 목적은 공공의 이익과 정반대에 서 있는데요. 그래서 비리를 알려서 해당 뉴스 기자가 보기를 바랬다. 그 유튜브 기사도 특정 학교의 어떤 비리를 폭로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 기자가 봐주기를 바랬다. 이런 내용이 아마 어필이 된 것 같고요. 다음으로는 그 내용이 특정 비리를 저지른 사람들을 특정한 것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이런 비리를 다루는데 무능력하게 작동을 했다. 특정이 되지 않았다. 피해자가. 이런 부분을 또 어필했습니다. 대상자들이 아니고 그 기관을 얘기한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불송치 결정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마시고요. 억울한 부분이 있다 싶으면 꼭 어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